직접 대면하는 첫 번째 자리가 킥오프, 게임 시작. 거기에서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협상 키워드 뭘까요? 제가 제일 긴장한 것 같긴 한데, 빠꾸 뭐라고 하지 전문용어로? 또 문전박대를 당해보러. 그게 어떻게 보면 그 쉽지가 않다. 반갑습니다. 론마켓TV 두 대표.
서변입니다.
자, 오늘은 NPL비즈클래스 구기 분들을 모시고 두 번째 실무 방문을 하게 되는데, 오늘 와야 될 곳이 어디죠?
예, 새마을금고.
네, 오늘 와야 될 곳이 어디죠? 크게 좀 얘기해 주세요. 새마을금고 왔습니다. 우리가 어제 갔던 곳은 새마을금고하고 신협이었는데 오늘은 새마을금고를 방문하려고 왔습니다. 기본적으로 새마을금고는 채권의 매각에 관해서는 상당히 보수적인 곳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수 의향서를 접수를 하고 의향을 여쭤봤지만 한번 문턱, 그러니까 빠꾸 뭐라고 하지 전문용어로? 거절당한, 그렇지만 거절당했다고 해서 절대 포기하면 안 되겠죠. 직접 찾아뵙고 인사드리고 눈도장을 찍고 그러한 순간들이 모여서 수익이 되는 배당 채권들을 우리가 선점할 수 있고 확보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긴장들 하지 마시고, 제가 제일 긴장한 것 같긴 한데 올라가 보시죠. 가시죠. <clears throat> 오늘 채권 협의를 진행을 했었지만 아쉽게도 채권에 대한 정보는 디테일하게 듣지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새마을금고는 분기결산보다는 반기결산을 기준으로 하신다고 해서 채권에 대한 얘기는 사월달 또는 오월달에 이야기를 나누기로 했습니다. 오늘 은행 내방 해보셨는데 이런저런 성과는 없었지만 좀 어떠셨습니까?
이게 쉽지 않다는 걸 다시 생각했습니다.
아, 맞습니다. 채권 하나 얻기가 정말 쉽지가 않다. 어떠셨어요, 대표님?
거절에 익숙해져야 되겠다.
맞습니다. 거절에 익숙해져야 되겠다라고 얘기하셨는데, 여러분들께서 투자 의향서상에 저희가 수익 분석표를 올려드리는데 그러한 채권들이 많은 과정을 거쳐서 한 건 한 건 도출된 값이라는 걸 이제 좀 아시겠죠? 다음 은행으로 또 문전박대를 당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방문해야 될 다음은 수협입니다. 수협은 부실채권의 관리를 본점에서 다 관리를 합니다. 근데 오늘 내방할 곳은 지점이라서 채권에 대한 정보라든지 채권에 대한 협의는 이루어지기가 좀 쉽지가 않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찾아가는 이유는 진정성 있게 본점 여신 담당자 명함을 받아 나오는 것, 그게 가장 나이스한 상황이겠죠. 문전박대를 당하더라도 거절에 익숙해져야 됩니다. 긴장되시나요? 여기서 제가 제일 긴장할 것 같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가시죠. 오늘 두 번째로 들렸던 수협, 기대를 안 했는데 우리가 뭘 받아서 나왔죠? 채권을 받아서 나왔습니다. 채권의 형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는데, 하나는 근저당 채권, 하나는 신탁 채권이라고 해서 우선수익권부 채권이라고 합니다. 수협에서 우리 쪽에 주신 채권은 우선수익권부 채권이라고 합니다. 이 우선수익권부 채권은 매각 절차를 진행할 때 무엇으로 진행을 하죠?
공매.
맞습니다. 공매라는 게 일반적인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잘 모르실 거고 일반 대중분들도 잘 모르실 거예요. 채권 담당자분께서 무엇을 얘기하셨습니까, 변호사님?
기본적으로 원금 할인 얘기를 하셨고, 원금 할인이 다른 곳보다 근저당권부 채권보다는 할인율이 많이 컸죠. 이십 퍼센트 할인율을 말씀하셨는데 그 이십 퍼센트가 고정 이하 여신에 따른 할인폭으로 보입니다.
네. 우리가 면밀히 분석을 해서 한번 대화를 나눠볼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대하지 않고 들어간 곳에서 채권을 받습니다. 어떠셨어요?
개탄을 같습니다.
대표님은 어떠셨어요?
생각지도 않았는데 되게 호의적이셔서 놀랐어요.
우리가 이런 좀 불편한 표현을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채권자 은행이 불친절하다. 그러면 좋은 채권, 나쁜 채권? 좋은 채권. 채권자 은행이 엄청 친절했어. 그러면 이 채권은 검토해봐야 될 채권이다. 신탁 엔피엘을 잘 배워두시면 이러한 채권들 속에서도 기회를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laughs> 내려갈 곳은 어디입니까?
수협입니다.
수협은 수협 엔피엘이라는 이름으로 엔피엘을 매각하는 시스템이 되어 있지만 부실 채권을 개별적으로 조합해서 별도로 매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파트 채권을 협의 보기 위해서 왔는데요. 일 차 수익평가표상에 배당 채권으로 분류가 됐고, 수익표상에 평가만 한다고 해서 우리 게 안 되잖아요.
그렇죠.
직접 얼굴을 마주해서 설득을 해야 됩니다. 오늘은 그 설득을 하는 첫 번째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금 긴장이 되긴 되는데 다행히 문전박대는 안 당할 것 같아요. 가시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내 수익률을 논한다라는 건 배당 채권일 경우에 논하는 걸까요? 유입 채권일 때 논하는 걸까요? 배당. 이유가 뭐죠? 우리는 유동화 금융이기 때문에 소유권을 취득해서 그것을 내가 저렴하게 취득하는 것 대비 급매, 전매, 매매 형태로 제삼자에게 소유권을 이전하는 방식은 금융이다, 아니다?
금.
아니에요. 근데 엔피엘의 장점이라고 한다, 한다면 매각기일이 명확하게 정해져 있어요. 내가 투자를 한다. 투자 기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투자 기간 이꼴 무슨 기간이죠? 경매 기간입니다. 유동화 금융에서 가장 골자가 되는 게 경매 집행 절차입니다. 경매 신청하고 나서 배당 종기일까지는 한 몇 개월 정도 갈까요?
한 삼 개월 정도.
삼 개월 정도. 그 안에 무슨 신고를 해요?
배당 신고.
채권 권리신고 및 배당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근저당권이 가지고 있는 여러 이제 힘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힘이 우선 변제권이라는 거예요. 다른 채권자들 중에 후순위 채권자로부터 우선 변제를 받는 거예요. 배당 종기일 이후에 채권 양수도 계약을 해야 되는 이유가 선순위 채권자들에게는 우리는 대항할 수가 없기 때문에. 대항할 수가 없다라는 건 그 사람들이 이 부동산을 매각하고 나서 배당 재단에 쌓여있는 돈을 제일 먼저 받아가기 때문에. 좋은 채권이 떴어. 수익률이 괜찮아. 그런 채권들은 우리를 기다려주지가 않는다. 실무에서는 경매 예정 물건보다도 더 먼저 가는 개념이 있는데, 오늘 가는 은행 영업에서 올리지 않은 채권들을 발굴하는 게 첫 번째. 그런 정상 채권일 때 이게 관리 대상 채권이거나 연체 임박 대상 채권들을 우리가 미리 가서 선점하는 것. 그 선점할 때 뭐라도 좀 들고 가야 되겠죠.
음.
그러한 영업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영업이 선행되지 않으면 이 채권평가나 강의실에서 앉아서 하는 수업은 의미가 없다. 총 네 군데를 방문을 했는데 그 중에 한 군데는 문전박대를 당했어요. 마음의 상처를 받는 분들이 좀 계셨어요. 두 분의 성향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 그러한 문전박대를 당할 것을 각오하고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맞춰보세요. 월말 결산, 분기 결산, 반기 결산, 연말 결산 중에 언제 가장, 아, 이 채권을 당장 팔아야 되겠다. 연말. 그 다음에는 반기, 그 다음에는 분기. 연체율이 조금 높은 조합은 그런 거 없이 월말 결산으로 돌리는데, 자, 그러면 은행 입장으로 우리가 한번 추론을 한번 해볼게요.
음.
팔겠어, 안 팔겠어요? <laughs> 일 차 때는 물건을 발굴하고 내가 생각하던 수익표상에 올려서 첫 번째 배당 채권인지 유입 채권인지를 구분 짓고, 배당을 기준으로 했을 때 원금 백 퍼센트 세팅해야 되겠죠. 왜? 지금은 연초기 때문에. 사월달, 오월달에는 또 국면이 또 달라. 연말로 가면 갈수록 할인폭이 점점 점점 생겨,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 일반 분석 말고 직접 대면하는 첫 번째 자리가 킥오프, 게임 시작. 거기에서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협상 키워드 뭘까요? 선한 미소.
진심.
네, 진심. 무거운 두 손, 선한 미소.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채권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꺼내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돼요. 얼굴 보러 간다. 절대 채권 얘기 먼저 하시면 안 돼요. 식사를 하셨냐? 새해도 됐으니까 인사드리러 간다.